안녕하세요. 드림빅 장보민입니다. 여러분에게 코벤트워크 검단 1차라는 근린상가 소개시켜드리려고 나와 있는데요. 바로 이곳은 맞은편에 검단 안단테가 있는 곳이죠. 원당대로를 중심으로 300m 거리에 걸어서 4분, 지하철도 개통될 예정이고요. 코벤트워크 뒤쪽으로는 법조타운이 건설될 예정이고요. 앞쪽, 뒤쪽 전부 아파트 고정수요들이 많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코벤트워크 검단 1차 자근자근 소개시켜드릴게요. 들어가 보시죠.
먼저 상업시설 투시도부터 보겠습니다. 검단 신도시 최초 스트리트몰로 조성될 예정입니다. 코벤트워크 검단 1차는 분양 당시 최고 57대 1로 검단 신도시 역대 최고 경쟁률을 갱신했던 주상복합단지 검단역 금강 펜테리움 더 시글로 1차의 상업시설 부분으로 101역과 개통하에 주변 역세권 개발 사업, 법조타운 후광효과까지 수혜를 누릴 수 있는 검단 신도시의 최고 입지로 꼽힐 수 있죠. 지금 한창 공사가 진행 중이고요. 저는 101역 쪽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코벤트워크 검단 1차는 수분양자의 안정적인 수입을 보장해주는 전호실 마스터리스라는 제입을 도입했다고 합니다. 마스터리스는 부동산 개발업체가 임차인이 되어 체계적이고 전략적인 임대 계획을 세우는 임대관리 방안으로 계약 기간 동안 임차인 유치와 수익 보장까지 업체가 책임지고 있기 때문에 공실에 대한 부담이 없고 사업 주체의 적극적인 마케팅을 통해서 빠른 상권 활성화에도 유리하다고 하죠. 도보 10분권 내에 약 만여 세대의 수요와 물론 주변 검단 신도시 및 원당지구가 약 4만 3천 세대까지 풍부한 배후 수요가 강점입니다. 지상 1층 82실, 지상 2층 55실, 총 137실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잘 들으셨나요? 바로 제 뒤에 보이는 곳이 법조타운이 될 검찰청과 법원의 부지입니다. 전반 들어서면 으리으리 멋지겠죠? 풍부한 배후 수요 얼마나 좋을까요? 놓치지 마시고 코벤트워크 꼭 분양받으세요.